언니, 오늘도 단축 문장을 또 해볼게요. 단축이라고 하면 줄인다라는 뜻이죠. 오늘은 부정문을 가지고 해볼게요. 이즈와 아는 이다라는 뜻이죠. 이렇게 다로 끝나는 말을 우리는 동사라고 하죠. 부정문은 동사에다 not만 붙여 주시면 돼요. is not. is는 이다. is not은 아니다. 부정이죠. 이렇게 한 후에 is를 쓰고 not은 어포스트로피 부 하나 붙여서 isn't로 단축 줄여 주시면 돼요. is를 쓰는 경우는 he나 she나 this 같이 단수일 경우에 is를 써 주시면 돼요. 그래서 he is, she is, this is 하고 단수일 때써 주시면 돼요. 해 볼게요. This isn't. It. 이건 그게 아니다. 다시 말해서 이게 아니다. 라는 뜻이죠. This isn't. fair. 이거는 공정하지 않습니다. This isn't right. 이것은 옳지 않아요. Isn't good for anybody. 이거는 누구에게나 좋지 않습니다라는 뜻이에요. 또 해볼게요. 이번엔 r를 가지고 해볼게요. n을 붙인 후에. u n t 하고 줄여주시면 되죠. "are"를 쓰는 경우는 "you"나 "we" 대와 같이 복수일 때 "are"를 써주시면 돼요. 해볼게요. "you aren't" 당신은 아닙니다. You aren't the one, 당신은 그 사람이 아닙니다. You aren't an ordinary person, 당신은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You aren't satisfied with this. 당신은 이것으로 만족하지 못합니다. 라는 뜻이에요. 또 해볼게요. 이번에는 이즈와 아를 동시에 해볼게요. Isn't there aren't 뜻은 없다, 똑같은 뜻이죠. There isn't much 많지 않다, 별로 없다. There aren't many 많지 않다, 별로 없습니다라는 뜻이죠. i s 와 much를 쓰는 경우에는 셀수 없을 때. 또는 단수일 때써 주시면 되고요. 아와 매니를 쓸 경우에는 복수일 때 또는 셀수 있을 때써 주시면 돼요. 또해 볼게요. There isn't much. 많지 않습니다. to choose from here. 여기에서 선택하기에는 다시 말해서 선택의 여지가 많지 않다라는 뜻이죠. 이 문장도 넣어 볼게요. There aren't many to choose from here. 여기에서 선택지가 많지 않다라는 뜻이죠. 하나 더해 볼게요. 매니 Man, 뜻은 똑같죠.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닥 많지 않아요. 라는 뜻이죠. 또 해볼게요. 이번에는 두더즈 do, 디드를 가지고 해볼게요. 을 붙인 후에 d o n 하고 줄여주시면 되죠. 더 뜯어 볼게요. 낫을 붙인 후에 d o 트 하고 줄여주시면 되죠. 그러면, 둘을 쓰는 경우는 나나, 너나, no, 위나, 데이 같이 복수일 경우에, 둘을 써주시면 돼요. 더즈는요, 히나 쉬나, 디스, 데이 같이 단수일 때, 더즈를 써주시면 돼요. 해볼게요. I don't do Twitter. 나는 트위터를 하지 않아요. 여기도요, doesn't 써주시면 되죠. He doesn't do Twitter. 그는 트위터를 하지 않습니다. I don't do it now. 저는 지금 그것을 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요즘은 트위터를 하지 않아요. 라는 뜻이죠. He doesn't do it now. 그는 요즘 트위터를 하지 않습니다. they don't even do that 그들은 그것도 하지 않는다. 다시 말해서 그들은 트위터도 하지 않아요라는 뜻이죠. she doesn't even do that 그녀는 그것조차 하지 않는다. 트위터도 하지 않는다라는 뜻. I don't either 나도 안 한다 라는 뜻이고요 He doesn't either 그도 하지 않는다 라는 뜻이죠 또 해볼게요 이번엔 디드를 가지고 해볼게요. 디드에다 낫을 붙인 후에, 디든트 하고 줄여주시면 되죠. 디드 같은 경우에는 단수나 복수나 구별 없이 다 써주시면 되죠. He didn't do it. 그는 그것을 하지 않았다. He didn't do it yet. 그는 아직 그것을 하지 않았다. He didn't do anything. 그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I didn't do i 이들 나도 하지 않았다 라는 뜻이죠. 또 해볼게요. 이번엔 have를 가지고 해볼게요. 나 o 을 붙인 후에 h a v e t 하고 줄여 주시면 되죠. have하고 같은 뜻인 has도 낫을 붙인 후에 hasn't 하고 줄여 주시면 되죠. have를 쓰는 경우는 나나 너나 위나 대이 같이 복수일 경우에 have를 써 주시면 돼요. has는 히나, 시나, 디스 같이 제3자 하나 단수일 때 has를 써 주시면 돼요. 해 볼게요. I haven't seen it. 나는 그것을 본 적이 없다, 못 봤다라는 뜻이죠. He hasn't. He hasn't seen it. 그는 그것을 본 적이 없다, 못 봤다라는 뜻이죠. He hasn't. I haven't만 다르고 다른 것은 이용해서 쓰시면 되죠. 또 해볼게요. I haven't seen it before. 나는 전에 그것을 본 적이 없다, 처음 본다라는 뜻이죠. He hasn't seen it before. 그는 전에 그것을 본 적이 없다, 처음 봅니다라는 뜻이죠. I haven't seen Any of them. 그들 중에 누구도 아니면 그들 중에 어떤 것도 나는 본 적이 없다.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라는 뜻이죠. He hasn't seen any of them. 그들 중에 누구도 그들 중에 어떤 것도 본 적이 없다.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라는 뜻이죠. I haven't seen it either. 나도 본 적이 없다. 처음이다. 라는 뜻이죠. He hasn't seen it either. 그도 본 적이 없다. 그도 처음이다. 처음 본다. 라는 뜻이죠. 또 해볼게요. 이번엔 will을 같이 해볼게요. 낫을 붙인 후에 won't 이렇게 줄여주시면 되죠. will은 단수나 복수나 구별 없이 다 써주시면 되죠. I won't do this. 나는 이거 안할 거야. 라는 뜻이죠. I won't waste time. 나는 시간을 낭비하지 않을 거야. 다시 말해서, 긴 말할 필요가 없다. 라는 뜻이죠. Not any good 하면 조금 더 좋지 않다. 라는 뜻이죠. It won't do any good. 별거 없다 그래봤자 별수 없다라는 뜻이죠. It won't be easy, 쉽지는 않을 겁니다라는 뜻이에요. 또 해볼게요. 이번엔 can을 가지고 해볼게요. 낫을 붙인 후에 캔 a 하고 줄여주시면 되죠. 캔도 단수복수 구분 없이 다 써주시면 돼요. I can't focus. 나는 집중할 수가 없다. 집중이 안 됩니다. 라는 뜻이죠. I can't do it anymore. 나는 그것을 더 이상 할 수가 없다. 나는 못해라는 뜻이죠. 또 해볼게요. I can't even speak 말을 할 수가 없다. 말도 안 나온다라는 뜻이죠. I can't explain it. 그것을 설명할 수가 없다. In any other way, 다른 방법으로 다시 말해서 달리 설명할 방법이 없다 라는 뜻이죠. 또 해볼게요. 이번엔 우두를 가지고 해볼게요. 마찬가지로 낫을 붙인 후에 우드는 다 줄여주시면 되죠. 우두도 단수, 복수 구분 없이 다 써주시면 되죠. 뭐뭐일 것이다. wouldn't는 뭐뭐가 아닐 것이다. 라는 뜻이죠. It wouldn't be like that. 그렇지는 않을 것이다. It wouldn't be good. 좋지는 않을 것이다. It wouldn't be right. 옳지는 않을 것이다. 이 우든비 투로 사실이 아닐 것이다. 사실일 리가 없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단축형 부정일경에는 낫을 붙인 후에 이렇게 줄여주시면 돼요. 언니, 다음에 또 반갑게 만나뵐게요.